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해마다 말벌 채취로 다닙니다. 말벌 채취로 다니는데 오늘은 아주 계곡을 넘어서 저 산에 자 말벌, 대형 말벌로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요 영상을 조금 찍어 가지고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주 그 벌 큰 놈, 예, 대형, 대형 벌로 잡으러 갑니다. 자, 조금 있다가 자, 산에 들어가서 다시 촬영해 줄게요. 시간이. 오늘은 초대형 자, 말벌 잡으러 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주 큰 놈. 자, 오늘 완전 기대해 주세요. 자, 요 말벌을 채취해 가지고 요놈을 좋은데 약을 쓰고 있어요. 약을. 자, 제가 자, 거의 이제 산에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. 자, 잠깐 보여드릴게요. 굉장합니다. 아, 이 산에 오면 공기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저쪽에 자, 화면 돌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저놈을 잡으러 왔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저 위에 저 소나무에, 소나무에 큰 놈, 예, 큰 놈 하나 있습니다. 오늘 저놈을 소나무 저 높은 꼭대기 있네요. 오늘 저놈을 바로 저놈을 오늘 생포해 가지고 좋은데, 오늘 산이 엄청 깊은데 저놈이 지금 요 화면상으로 봐서 아주 벌집이 큰 기입니다. 아주 대형입니다. 대형. 오늘은 저 소나무, 자, 소나무 저 꼭대기에 있는 거, 아, 저놈을 잡으러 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물건도 엄청 좋네요. 아, 야, 저 말 효능이 아주 뛰어납니다. 저기, 저기 우리 의약자들도 좋지만은 안에 애벌레하고 같이 다 구워가지고 저놈을 중풍마비 온대, 뇌신경질환, 머리 내에서 문제 오는 거는 벌 이상 따라올 약이 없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손발 떨고 중풍 맞은 사람들, 간, 폐 안 좋은 사람들, 이 나사는 게 아주 대단합니다. 제가 해마다 요 벌을 채취해 가지고 그 약, 약을 좀 해주고 이러는데 손님들이 아주 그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요 말벌, 대형 말벌 잡으러 왔습니다. 하루에 벌을 제가 뭐 다섯, 여섯 개 이래 채취하는데 아주 지금 벌철이 돼 가지고 굉장히 바빠요. 예, 오늘 이만 요 카메라 끄고 나중에 잡아 온 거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